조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육일 오후 한 네 시 반에서 다섯 시에 접해 들고 있습니다. 여기 위치는 강진에 있는요, 에, 지금 석문공원에 와 있습니다. 석문공원에 보면은요, 이렇게 구름다리가 있는데요. 지금 구름다리가 이렇게 예, 보성에서 완도로, 완도에서 강진으로, 그쪽으로 이렇게 예, 국도선이 있거든요. 근데 국도선을 이렇게 가로로 지르면서 이렇게 구름다리를 형성해 놨는데요. 아마도 이 구름다리는 이제 이 산맥을 국도선이 지나가면서 끊었습니다. 끊으면서 이제 여러 가지 야생동물이라든가 이런 거, 생태계 복원 쪽 이런 것들을 위해서 어, 유도도로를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구름다리까지 만들어 놨는데요. 이제 이 구름다리 건너편에 보면 이렇게 등산로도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반대쪽으로도 이렇게 등산로가 형성 잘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저쪽에 보이는 저 암자 하나 있습니다만은 저 암자는 예, 용문사 부속 건물로 해서 용문사는 여기서 보이지 않습니다만은 지금 암자 쪽이 아니고요. 그 등 넘어서 한 틈을 지나게 되면은 그 예, 용문사라는 그 사찰이 있습니다. 제가 오늘 거기 탐방하고 왔는데요. 아무래도 이제 날씨가 이렇게 우기어서 그런지 이제 불도님들은 많이 안 계셨습니다만은 이제 승려님들도 많이 안 계시고 아마 방에나 아니면 공부하고 계신 것 같아요. 이쪽에 지금 이 구름다리는요, 한 삼백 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이 거리 길이는요. 그리고 지금 와이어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, 에, 이제 철탑하고 해서 이렇게 예, 건설을 해놨는데요. 이 와이어 이 방식을 보니까 흔들흔들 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무래도 지진이라든가 이런 내진 설계로 인해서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이쪽에는 아무래도 위험하다 해가지고요, 이렇게, 예, 더 이상 지금 보면은 중간에는 보면은 알로 보일 수 있는 그 거울, 말하자면 낙하 거울도 있고요. 그러는데요. 아마 이게 위험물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쩐 이유인가 모르겠습니다만 이렇게, 예, 이렇게 통행을 하지 못하도록 막아놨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더 이상 들어가지는 않고요. 이렇게 다시 이렇게 내려가도록 하고요. 오늘 우리 이용보 명명 또 황석현 친구하고, 어, 지금, 지금 남도 기획 투어 차원에서 완도편으로 나왔습니다. 그래서 완도에서 강진 놀토로 해서 그쪽으로 해서 오늘 오후를, 예, 종주할까 합니다. 주님 여러분 늘 건-, 건강하시면서요, 예, 새로운 마음 이렇게 새록새록 희망 가지시기 바랍니다. 문성삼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